오늘 주신 말씀은 사사기 15장 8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서 주보와는 달라요. 라맛레히에서 엔학고레로, 라맛레히에서 엔학고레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주님 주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를 살펴보고 있는데 사사기에는 이제 여러 인물들, 여러 사사들이 등장을 하죠. 그 중에 여러분들 어떤 사사를 또 기억하냐고 묻는다면 아마 삼손만큼이나 지목을 받는 사사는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가장 강하기 때문에 그렇죠. 삼손의 에피소드도 많고 이야기도 많고 그 무엇보다도 삼손의 힘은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단지 그냥 근육량이 대단해서 근육이 힘이 강해서 힘이 세다는 의미가 아니고 무엇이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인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들을 쭉 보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말씀들을 보면 삼손이 가진 능력은 뭐든지 자기가 원하면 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싶으면 가질 수 있었고, 부수고 싶으면 부술 수 있었고, 얻고자 하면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이런 힘을 얻고 싶어하죠. 가지고 싶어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삼손이 힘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절정에 달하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계속해서 삼손은 이제 블레셋과 싸움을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혼자서 이 블레셋을 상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특별히 자기의 아내와 이제 장인이 불타 죽는 사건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삼손은 단단히 화가 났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이제 그 뼈를 쳐서 죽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더 이상 이제 삼손을 두고 봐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는 삼손을 상대한 것이 아니고 유대로 올라와서 유대 사람들을 압박을 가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왜 올라왔느냐, 너희들이 우리에게 왜 이러느냐라고 하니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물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너희들 삼손을 붙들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3,000명이 삼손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이제 그 머리에서 이제 전략을 짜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 3,000명이 이제 그 삼손을 이렇게 붙드는데 삼손의 그동안의 행적을 볼 때 그냥 삼손이 좀만 힘만 쓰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순히 잡혀가죠. 그가 이제 무슨 전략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함께 읽은 9절에서부터 이제 20절까지의 말씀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하셔서 묶였던 이 포박을 불탄 삼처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줄에 불 붙으면 팍 하고 다 이렇게 끌어지잖아요. 다 이렇게 풀어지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단숨에 그 삼손이 힘으로 끌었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더 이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는데, 오늘은 새 턱뼈, 나귀의 턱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 으스러지지 않는 턱뼈를 얘기하는 거죠. 이제 막 죽은 아마 나귀의 턱뼈였던 것 같고요. 그걸 들고 블레셋 사람들을 상대해서 싸우는 겁니다. 나아가면서 막 적진으로 달려가면서 오는 블레셋 사람들하고 이제 싸우는 건데, 여러분 이거는 칼이 아니에요. 창이 아니란 말이죠. 칼이야 창이야 베고 찔로 그런 사람이 죽는데 얘로 사람을 죽여야 돼요. 나귀의 턱뼈로. 그러면 어떻게 했겠어요? 쳐 죽인 거거든요, 상대방을. 근데 여러분 이거를 그냥 한두 명을 죽인 게 아니고 1,000명을 오는 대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상상을 해봐요. 우리 영화 많이 봤으니까. 그런 괴력을 가진 캡틴 아메리카 보면 막 적들이 달려오면 이게 붙이면 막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그런 괴력의 사나이인 거죠, 삼손은. 거칠 것이 없어요. 막 달려오니까 오는 대로 나귀 턱뼈 가지고 쳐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렇게 1,000명을 쳐 죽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 명이 아니에요. 10명이 아닙니다. 100명이 아니고요. 오는, 그것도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전쟁을 하려고 나온 사람들이니까 군사 아니었겠어요? 그런 사람 1,000명을 오는 대로 다 쳐서 죽여서 어떻게 했냐면 삼손 이거를 더미를 쌓는데 두 더미를 쌓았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500명 정도씩 쌓았겠죠. 자, 쳐 죽인 사람들이 지금 더미로 두 더미로 쌓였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500명. 지금 여기 우리 있는 인원이 몇 명이나 될까요? 한 120, 30명 될래나? 대략 우리 브레이크스루 팀까지 하면 120명 정도 될래나? 대략 그냥 제가 보니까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100명 내외 좀 더. 근데 이거의 10배 정도 되는 인원인데 500명씩 쌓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시체가. 근데 이 쳐 죽였으니까 뭐가 흘러내리겠어요? 피가 낭자한 거예요. 이 두 더미를 쌓아 올렸는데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이 사건이 지금 삼손이 어떤 괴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블레셋 사람들은 딱 이걸 보는 순간 어떤 감정을 느꼈겠어요? 공포스러운 거죠. 이건 사람이 아무리 달려가도 다 쳐 죽이는 거예요, 다. 그리고는 두 더미를 이 사람이 삼손이 얼마나 힘이 센지 시체잖아요. 그거를 막 쳐 죽으면서 더미로 쌓았대요. 두 더미. 자, 그렇게 사사 중에 사사. 와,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힘을 자랑하는 그런 사사가 삼손이었는데, 자, 그렇게 나귀의 턱뼈로 사람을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서 두 더미를 쌓았습니다. 그리고는 사사가 삼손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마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막 쳐 죽이고는 더미로 쌓으려고 쌓다 보니까 사람을 센 거예요. 한 명, 두 명, 그리고 이제 500명 쌓다 보니까 너무 높게 올라가니까 제 생각에 옆에 또 쌓은 거예요. 500명. 그리고 자, 그렇게 1000명을 딱 쌓고 그가 말을 마치고, 자, 상 그려지세요? 성경을 자세히 그리고 있잖아요. 자기 손에서 말을 딱 끝내고, 야, 내가 이렇게 1000명 죽였네. 그리고는 나귀의 턱뼈를 탁 집어 던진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라맛 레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라맛 레이의 뜻은 턱뼈의 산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죠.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는데 그게 뭐가 됐다는 거예요? 산이 됐다는 거죠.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나 혼자서 뭘로? 칼? 창? 뭘로? 나귀의 턱뼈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무기가 아니잖아요. 나 혼자서 나귀의 턱뼈로 군사인 블레셋 사람들을 상대로, 그것도 몇 명을? 1000명을 어떻게? 두 더미로 시체를 쌓았어. 그래서 이름을 여기 라맛 레히라고 불러 앞으로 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삼손은 뭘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줄이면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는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군사를 쳐 죽일 수 있는, 그것도 한둘이 아니라 1000명을 쳐 죽여서 두 더미로 500명씩 쌓을 수 있는 나는 삼손이란 말이야 라는 얘기를 지금 삼손이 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영웅담 아닙니까? 우리가 그 영화에서나 보는 캡틴 아메리카 같은 그런 장면이 지금 이 성경에서도 그려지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영웅들이 적들을 쳐부술 때 우리가 환호하지 않아요? 와, 정말 엄청나다. 어찌 이런 일이. 지금 삼손은 블레셋의 사람들 앞에, 자기를 두려워하는 그 블레셋 사람들 앞에 라맛 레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여기 라맛 레히라고 불러. 내가 턱뼈로 이 사람들을 다 쳐 죽였단 말이야. 삼손의 위대함이 보입니다. 삼손의 엄청난 능력이 보입니다. 이것을 사람들은 부러워하죠. 사람들은 이걸 가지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하죠. 그 힘이 내게 있다면, 저 힘이 내 거라면, 우리 거라면. 오늘 삼손은 그 힘을 자기가 가졌다고, 이 위대한 일을 내가 했다고 라맛 레히라는 한 단어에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대단한 삼손의 모습 가운데 우리의 인간의 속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인간들은 다 라맛레히라고 부르는 나만의 성과 나만의 산을 쌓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내가 했다, 내 거다, 난 이런 사람이다. 거기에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달려가고 취하려고 노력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뭔가 더미를 쌓아서 뭔가 좀 멋있어 보이면 거기다 이름을 붙여요. 라맛레히. 내가 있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오늘 게스트가 아니지. 여기도 우리 주인들이니까, 우리 선창의 메인 멤버들이니까 청소년부도 함께 와서 함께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청소년을 프로젝트해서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뭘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삼손이 그렇게 쌓아 올린 라맛레히의 그 두 더미에는 없는 게 있어요. 삼손의 위대함도 보이고 엄청난 힘도 보이고 부러움도 느껴지고, 자, 그런데 없는 게 있어요. 뭐가 없을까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현대인들은, 죄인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거 봐, 내가 이걸로 이런 일을 했어. 이거 보라고, 내가 이만큼 쌓아 올렸어. 이거 보라니까 내가 이들을 이렇게 만들어버렸어. 자랑하고 또 쌓아 올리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주 씁쓸한 건 그가 쌓아 올린 그 더미, 그 위대해 보이는 더미는 시체더미란 말이에요. 시체더미는 곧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이 세상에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아집과 인간의 교만으로 쌓아 올린 모든 것들은 다 썩어져 가고, 썩어져 간다는 건 사라져가는 거고, 사라져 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냄새를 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들이 주인되는 삶을 위해 뭔가를 쌓아올리고 있다면 그것이 아무리 위대해 보이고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아무리 커 보이고 아무리 그럴싸해 보여도 분명히 썩어갑니다. 썩어갈 뿐만 아니라 냄새가 나요. 왜요? 난 죄인이고 나는 주검이기 때문에 썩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죄인이 하는 모든 건 다 죽음이에요.
혹시 여러분의 삶은 썩어져 없어질 것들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삶이 아닌가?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삼손도 사람인지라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나귀 턱벌에 신나게 신나게 쳐 죽이고 났더니 오늘 성경은 그가 심히 목이 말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목 마른 거예요. 그래도 대단하죠. 이제야 목 마른 거예요. 근데 얼마나 목이 말랐는지 죽을 지경에 이른 거죠. 그랬겠죠? 이게 인간의 한계, 자기 한계에 다다른 거예요. 자기도 뭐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1000명 신나게 쳐주고 가니까 아, 더 이상 못하겠다. 근데 이 정도가 아니고 이제 정말 아, 이러다 죽겠구나라고 하는 한계에 다른 겁니다. 그때 오늘 삼손이 18절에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삼손이 죽게 됐습니다. 정말 이러다 죽겠다. 너무 목이 마르니까 이제 더 이상 자기가 뭔가를 해볼 수 없는 상황까지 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돼버리면 자기가 싸웠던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이제 죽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손이 그 경우가 당해서는 안 되는 일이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뭐라고 부르짖냐면 이렇게 부르짖어요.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어요. 여러분, 삼손의 앞에 일대기를 살펴보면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삼손은 그런 힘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냥 오면 쳐 죽이면 끝났거든요. 그냥 자기가 좀 꾀를 내서 여우의 꼬리에 불 붙여서 하면 다 태울 수 있었어요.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정강이 뺨을 치는 것만으로도 사람을 다 죽여버릴 수 있었어요. 그냥 해결하고 부서뜨리고 넘어가면 됐어요. 자, 그런데 오늘 죽게 되었더니, 더 이상 갈 곳이 없게 되었더니 그가 하나님을 불렀고 자기의 구원이 어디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인간은 끊임없이 쌓아가라고 그래요. 쌓아, 계속 쌓아. 스펙을 쌓고 능력을 쌓고 우리가 삼손이 되자, 힘을 얻자. 이게 세상의 외침이죠. 그러나 여러분, 거긴 하나님이 안 계세요. 인간이 쌓아올리는 바벨탑 위에는, 인간이 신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는 삶에는 하나님이 계시질 않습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어지는 것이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여러분들의 삶이 쌓아올리는 그 더미가 여러분들의 영광과 여러분들의 욕심과 여러분들의 삶의 계획을 위한 것이라면 그곳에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만족할지 모르겠지만, 라맛 레히, 아 괜찮네, 내 인생 괜찮네, 살아볼 만하네 할지 모르겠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이 모든 것을 다 잃고 죽게 되었더니 비로소 자기의 구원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깨달았다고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배가 뭡니까? 예배가 뭐예요? 여러분들의 원함을 구하고 얻는 그런 자리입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좀 힘드니까 아유 내가 좀 정서적으로 좀 이렇게 안정감을 누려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게 예배입니까? 아니요. 예배는 신앙을 고백하는 자리이고 신앙 고백은 나는 죽었소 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죽었다면 나를 구원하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자리가 예배라고 그런 거예요. 오늘 삼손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만난 자리는 더미를 쌓던 라맛레히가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사라져, 시체더미가 다 사라져 그렇게 먼지가 되었을 때, 우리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드라이브 스루라고 할 뻔했습니다. Breakthrough 주셔서 이런 예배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노래 한번 불러야겠습니다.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제가 아까 이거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목이 쉬었어요. 내가 먼지가 되는 그 순간 썩은 시체가 다 썩어져서 사라지고 내가 쌓은 더미가 사라져 먼지가 되는 순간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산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부 청소년 여러분, 오늘 그렇게 바울이, 그렇게 삼손이 부르짖었더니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살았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그 샘이 오늘까지 있었다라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죽어가는 삼손이 오늘 하나님이 트셔서 breakthrough, 돌파구 뚫어내다.
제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승재 선생님한테. 제가 찾았어요. Breakthrough, 한 단어로 하면 돌파구. Breakthrough, 무엇 무엇을 뚫어내다. 오늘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근원이시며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삼손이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뚫어 돌파해 내시고 물을 내셨는데 그게 생명수라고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이것을 예수님이 받아서 뭐라고 우리에게 선포하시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요한복음 4장 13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성경의 저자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엔학고레, 오늘까지 그 샘물이 끊이지 않고 있었다. 뭘 가르치고 싶으신 겁니까? 목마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쌓아올리는 더미에 사는 썩어 문드러져 냄새나고 우리의 영혼은 끊임없이 갈증을 내며 언젠가는 나는 죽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소망 없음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주님이신 줄을 아시고 예수 안에 내가 죽고 내가 죽어질 때 주님 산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손수 돌파구, 드라이브 스루 아니고 breakthrough 하셔서 뚫어내시고 거기서 생명수를 내시는데 그게 예수께서 하신 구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확인하는 자리가 뭐다? 요한복음 4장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말씀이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그렇게 신앙으로 예수를 믿어 고백하는 자들이 모여 예배할 때 우리의 배에서 뭐가 흘러나온다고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고 이걸 예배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이걸 예배. 왜 뛰어요? 여러분들 왜 뛰어요? 우리 전도사님 41, 나 47. 왜 뛰어요? 왜 해요? 구원의 기쁨 아니에요? 다윗 아니에요? 다윗? 그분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이승 전도사님 계속 박수 치시려고 막 저한테 주시는 박수 아닌 거 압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박수인 줄 압니다. 저는 삼손이 아닙니다. 삼손 같은 능력도 없지만, 사랑하는 우리 청년 청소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생명수를 주시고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을 믿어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 오늘 우리에게 이 세상은 줄 수 없는 생명수 흘러 넘칠 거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주님을 부르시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Breakthrough, 하나님이 뚫으셔서 여러분들에게 마르지 않는 생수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구하는 우리의 주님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찾으며 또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Breakthrough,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신 능력으로 구원의 은혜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앞에 막혔던 것들이 뚫려졌음을 선포합니다. 죽음이 뚫려졌고 죄가 뚫려졌고 내 안에 부끄럽고 두려웠던 것들이 뚫려졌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의 근원이심을 고백하며 예배하는 예배자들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오늘 라맛레히에서 엔학고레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